약선당에서 하는 침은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순환침, 또 하나는 인대를 단자술로 찌르고 자극하고 화침하는 거, 두 종류의 침법을 쓰죠. 보통 긴장을 풀기 위한 침이라고 생각하면 제일 맞아요. 그러니까 교감신경 흥분하는 상황, 그러니까 흥분 상황이라는 게 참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스트레스 받고 있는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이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고, 그거는 내장 근육이 충분히 이완되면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 자극을 주면 내장근이 이완되는 작용이 있어요. 그런 작용을 이용해서 온몸에 아주 얕게 자극을 하는 방법이고, 손, 발, 보통 사관이라고 하는 데하고 인중, 백회, 승장, 그 다음에 중완, 복부에 아주 각 피부에서 아주 얕게 10개에서 20개 정도의 침을 가지고 자극하는 방법이에요. 또 하나는 이제 운동기 질환을 치료하는 방법인데, 보통 만성질환은 근육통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만성질환은 전부 다 인대 손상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오랜 작업을 하든지 무거운 것을 안 들고 반복 작업을 하는 게 대부분 일이니까, 무거운 걸 들어서 다쳤을 때는 대부분 근육을 다치지만 반복 작업이나 자세 변이나 이런 경우는 거의 인대 손상을 입는다고 보는 게 맞고요. 그래서 근육을 풀어준다고 해도 통증이 가라앉을 수가 없어요, 그런 경우는. 근데 인대 손상의 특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쉴 때 아프다는 거예요. 인대 손상의 특징은 휴식 시간에 아프다. 일할 때는 잘 모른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 아프다. 자고 일어나서 아프다. 그러다가 좀 움직이면 없어진다. 이게 인대 손상의 특징인데, 그거는 뼈와 뼈를 잡고 있는 힘줄이 근육이 힘을 안 쓸 때만 드러나는 거예요. 힘줄이 드러난 상태가 드러나는 거고, 근육이 힘을 써버리면 관절을 꽉 잡아주니까 통증을 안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인대를 단순하게 자극을 하고 침 피부에서 한 1cm 정도의 부분을 불로 침을 달궈주는 방법을 쓰는데, 이것도 이론적으로는 그 고주파 치료하고 매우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침병을 타고 열이 가는 거를 열이 가면 인대가 이제 오그라드는 효과를 노리는 거예요.
그게 인대침이고, 오래 누워서 맞을 필요 없고요. 단자술로 떡 이렇게 자극 몇 개 주고 인대를 찾아서 주고 그 다음에 화침을 하고, 진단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고, 늘어난 인대와 늘어나지 않은 인대를 구분하는 방법은 눌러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픈 부위를 눌렀을 때, 관절 주위를 눌렀을 때 통증이 있으면 인대는 늘어난 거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는 거고, 눌렀는데 통증이 없다. 그럼 인대 질환이 아닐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리고 인대 질환을 구분하는 게 양측 관절이 있으니까 한쪽만 눌러서 아프냐, 그러면 이거 눌러서 아픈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배제하기 위해서 양쪽을 다 눌러보는 거예요. 그래서 한쪽 눌렀을 때는 억 하고 한쪽 누르면 견딜만 하다. 그러면 억 한쪽에 인대가 늘어난 거죠. 그 위치를 찾아서 자침을 해주고 불로 화침을 해주고 그리고 바로 빼는 효과는 뭐라고 표현하면 제일 좋을까요? <laughs> 너무 단순하지만 아마 효과는 상당히 빠른 시간에 치료된다. 나이가 젊을수록 빠르고, 그 다음에 범위가 좁을수록 빠르고, 그리고 바로 확인할 수 있다. 효과를 대부분 바로 확인된다. 그게 장점이고요. 근육 질환은 그냥 놔둬도 잘 낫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인대 부분은 혈관이 없어서 이게 극복하는, 그러니까 상처가 낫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근육은 빨간 게 다 혈관이거든요. 그래서 손상을 입더라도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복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인대 질환이 그래서 잘 안 낫고 오래가고, 그래서 만성질환 같은 경우는 대부분 우리 한의원에서는 인대 질환으로 보고 치료를 해요. 네. 일반적인 침치료는 결국 경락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설명할 거냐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건데, 경락 학설이 내가 공부하는 거로는 한 14개 정도 돼요. 학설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쓰는 학설은 경락 학설이 기설이라고 하는 걸 제일 많이 써요. 무슨 얘기냐면 경락이라는 선으로 기가 흘러다닌다고 생각하는 학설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 이외에도 신경학설, 혈관학설, 근육학설, 굉장히 많아요. 경락학설이 그런 것도 있고 홀로그램 학설도 있고 너무 많아. 이게 아직 경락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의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쨌든 일반적으로 침을 쓸 때는 기를 조절한다. 침으로 경혈을 찔러서 기의 흐름을 조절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게 일반적으로 쓰는 침법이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쓰는 침법은 아시혈 침법이라고 해서 이렇게 통증이 있는 위치를 찾아서 아까 인대침법하고 비슷한 건데 그 위치에 침을 그냥 꽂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도 효과가 상당하죠. 아까 아시혈 침법하고 인대침법하고 이런 것들이 비슷하게 아시혈 침법으로 많이 쓰죠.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아시혈 침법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기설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치료하는 경우들은 글쎄 이렇게 그런 부분만 전문적으로 다루는 원장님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 쓰는 것 같고요. 순환침도 따지고 보면 기설이나 이런 거라고 이름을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얘기는. 근데 이제 그거를 신경으로 볼 거냐 아니면 기설로 볼 거냐는 쓰는 사람에 따라서 논리를 전개하는 거로 볼 수 있고요. 침법은 엄청나게 다양하지만 우리 한의원에서 쓰는 건 그 정도 방법을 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이 설명하기가 너무 많아요, 침학설은. 그래서 일반론으로 뭐다 이렇게 정의하기는 좀 어려워요. 옛날 사람들, 그러니까 현대 한의사들이 아니고 과거 조선시대나 이런 때의 문헌들을 보면 그 다음에 그때 의료 체계를 생각해야 돼요. 근데 과거에는, 지금 한의사는 침도 놓고 약도 짓고 할 수 있는 걸 다 한 사람이 하는데, 과거에는 침의, 약의, 구의 이렇게 나눠져 있었어요, 직업적으로. 그래서 침치료만 했던 의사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침만 가지고 모든 병을 고치고 싶은 사람이 있었고, 약만 가지고 모든 <laughs> 병을 고치고 싶은 사람이 있었고, 그런 시대였죠. 지금은 한의사 혼자 다 하니까 그걸 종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원칙은 그런 것 같아요. 문헌적으로 이 근육계 질환들은 침으로 치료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 이렇게 나오고, 그 속병, 내상 쪽의 질환들은 약으로 치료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 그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책에서는. 그리고 침치료의 장점은 아주 단순하고 효과가 빠르다는 거. 그 다음에 특별히 그 어떤 장비를 동원하거나 그런 게 없이 아주 간단한 장비 가지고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그런 게 장점일 것 같고요. 단점은 대신 그럼으로써 또 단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 침이 가지고 있는 한계 이런 거에 이제 쉽게 부딪히는 거죠. 직접 자극할 수 없는 내장 질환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의외로 침으로 좀 다루기 힘든 그런 면이 있다고 봐야죠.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순환침이나 인대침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한의원들에서 잘 안 써요. 특히 순환침 같은 경우는 이게 이해하기도 좀 어렵고 침 효과에 대해서 담보하기가 사실 보는 사람 입장에서 굉장히 어려워서 잘 안 쓰고요. 인대침도 마찬가지로 이게 굉장히 침 깊이가 깊어요. 인대침 자체가 거의 뼈를 찔러야 되는 그런 정도의 깊이라 위험 부담이 있다고 생각하는 원장님들이 잘 안 쓰시죠. 우리 한의원 같은 경우는 가장 얕게 자극하는 방법과 가장 깊게 자극하는 두 가지 방법을 쓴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질환을 치료하는 목표가 있겠죠. 이제 순환침은 내장 근육의 이완, 스트레스를 제거하는 거, 이런 거에 목표가 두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질환을 스트레스로 진단을 하고 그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 접근한다면 상당한 시간 동안 내장을 이완시켜야 될 필요성이 있는 그런 경우 한 달, 두 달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고요. 당장 그 식체나 이렇게 체하거나 소화불량이 급격하게 온 경우 같은 경우는 한두 번, 1, 2회, 길어봐야 일주일 이런 정도면 내장 이완을 통해서 근육 경련을 좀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그다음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우울감이 심하다든가 아니면 불면증이 생겼다든가 이러면 한두 달 이상 꾸준히, 그것도 침은 효과가 길게 가지 않는 것 때문에 매일 꾸준히 해주는 게 중요해요. 순환침 같은 경우. 그래서 반복적으로 내장을 이완시켜서 그 상황이 일상적으로 인체가 받아들이도록 만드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기간을 좀 길게 맞아주는 게 중요하고, 인대침은 인터벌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고 보통 1, 2회, 2, 3회 요 정도에서 쉬운 것들은 다 좋아지니까 이제 이 범위를 넘어갔을 때는 일주일에 2회, 3회, 그 다음에 초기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빨리 좋아질 수 있도록 자주 매일 맞아도 상관없고요. 그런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특별히 침 치료를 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경우라면 임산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안 될 것 같고요. 소아 같은 경우는 침에 대한 효과보다는 이제 그 스트레스를 받아요, 애기들이. 그러니까 애기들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놀란 병이 생기는 거예요, 침 맞느라고. 그럼 효과보다는 부작용 쪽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순환침은 특별히 가리는 경우는 없어요. 근데 인대침 같은 경우는 체력이 약하면 견디기 어려워요. 이게 이제 인대를 자극하면 이제 근이완 효과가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나서 이렇게 침몸살을 한다든가 감기몸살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너무 피곤해가지고 하루는 쉬어야 된다든가 이런 현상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 이외에는 큰 기피할 질환이나 이런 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인지가 가능한 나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말하자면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정도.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말을 구슬릴 수 있는 정도의 나이, 네, 그 정도면 가능하리라고 생각해요. 침훈이 제일 흔할 거예요. 침훈이라고 해가지고 침 맞고 졸도하는 <laughs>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 대부분 그런 경우는 체력이 너무 약한 경우일 가능성이 가장 많고요. 두 번째는 이제 침 시술을 하는 과정에서 신경이 건드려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신경이 만약에 어느 정도 강하게 건드려지면 침훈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런 경우 이외에는 큰 부작용은 없는 거예요. 네. 특별한 주의점은 없어요. 침이 피부를 통과해서 밀고 들어갈 때 침 끝이 칼같이 피부를 이렇게 찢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세포와 세포를 밀치면서 들어가는 형상이거든요. 그래서 침을 빼면 곧바로 이게 아무는 성격이 강해요. 찢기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목욕을 하거나 샤워를 하거나 큰 관계는 없어요. 대략 1시간 정도면 어떤 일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은 부항이죠. 부항같이 이렇게 많이 칼 같은 침으로 많이 찔렀을 때는 감염에 대한 주의를 해야 됩니다. 네. 질병의 치료 과정을 생각해야 되는데, 인대만 줄여서 좋아지는 경우들은 침만 맞아도 충분히 좋아져요. 근데 같은 상황인데 어떤 경우는 효과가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죠. 끌리면서. 그럴 경우는 혈액순환을, 그 상처 부위에 혈액순환을 좀 시켜줄 수 있는 방법이나 아니면 영양 공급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면 빠른 효과가 다시 나타날 수 있어요. 대부분 한약을 줄 때는 그런 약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처 부위의 혈액순환을 강화하든지 아니면 영양분이 충분히 섞인 약을 줘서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하든지 이런 처방을 씀으로써 침의 효과를 훨씬 더 좋게 할 수 있어요.